양주시에서 드론봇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양주시와 육군 지상작전사령부가 공동 주최한 가운데 드론 에어쇼를 비롯한 각종 볼거리가 준비됐는데요. 한미동맹 70주년을 기념해 주한미군을 소개하는 자리도 마련돼 의미를 더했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대테러 상황, 드론과 함께 적군을 진압하고 관람객은 군 장병의 도움을 받아 드론을 조종합니다. 드론을 매개로 시민과 군인들이 한데 어우러졌습니다.
기초 조종을 연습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일종의 스포츠용 드론입니다. 모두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주시에서 2023 드론봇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양주시청과 육군지상작전사령부가 공동 개최하는 드론봇 페스티벌은 육군 항공전투체계의 우수성을 알리고 군부대 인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것으로 드론 축제로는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3회차를 맞은 이번 축제에는 총 850대의 드론이 동원된 가운데 관람객이 직접 드론을 조종하는 드론 레이싱과 드론 배틀 경연 등의 체험 프로그램에서 육군 아미타이거의 에어쇼와 드론 전투 시연회가 열리며 다채로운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
국내 최대 드론 축제로 자리매김 만드는 목표하에 우리 지상작전사령부하고 함께 우리 광적 여기 비행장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접경지역으로서 최초로 드론 나이트쇼를 우리 광적면 상공에서 펼칠 예정이고, 경기북부 드론 선두주자로서 양주시의 발전, 그리고 특히 우리 서부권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아 주한미군이 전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군용품과 전투장비를 전시하며 한미 우호 증진에 의미를 더했습니다.
시민들과 동참하고 그다음에 각종 홍보 활동을 하기 위한 부스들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미 동맹 70주년을 맞이해서 한국군과 미군 장병들이 서로 노하우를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양주시는 드론봇 페스티벌을 경기 북부 대표 축제로 육성하며 드론을 필두로 한 4차 산업 육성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의장대 지원관 공포탄이 발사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제가 비행 연습 때 봤는데 소리가 생각보다 큽니다. 네, 놀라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